ELEGOO UNO R three 프로젝트 스마트 로봇 자동차 키트, 지능형 및 교육용 장난감 자동차 로봇 키트, 아두이노 학습자용 DIY 키트, V four 오만 구천오백 원, 삼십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ELEGOO UNO R three 프로젝트 스마트 로봇 자동차 키트, 지능형 및 교육용 장난감 자동차 로봇 키트, 아두이노 학습자용 DIY 키트, V four 오만 구천오백 원, 삼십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ELEGOO UNO R three 프로젝트 스마트 로봇 자동차 키트, 지능형 및 교육용 장난감 자동차 로봇 키트, 아두이노 학습자용 DIY 키트, V four 오만 구천오백 원, 삼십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ELEGOO UNO R three 프로젝트 스마트 로봇 자동차 키트, 지능형 및 교육용 장난감 자동차 로봇 키트, 아두이노 학습자용 DIY 키트, V four 오만 구천오백 원, 삼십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ELEGOO UNO R three 프로젝트 스마트 로봇 자동차 키트.